안녕하세요. 박래호TV 안전운전 삼백육십오 일 박래호입니다. 지난편에서 타이어 관리의 중요한 휠 alignment와 휠 밸런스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오늘은 타이어의 올바른 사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인 상태에서 타이어는 어느 정도 기간이나 얼마를 주행한 후에 교환하는 것이 좋을까요? 여기에 대한 답은요, 자동차를 어떻게 운행하느냐, 또 일반 도로 주행이 많으냐 아니면 고속도로 주행이 많으냐, 또 자주 다니는 고속도로가 어떻게 보면 노면이 아스팔트 노면이냐 세멘트 노면이냐, 또한 같은 주행거리를 하더라도 자가용과 영업용하고는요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서 뭐 일정한 기간이나 주행 몇 킬로마다라고 딱 말할 수는 없고요. 타이어 마모 정도로 결정하는 것이 정확한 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의 곁면, 즉 노면에 닿는 부분인 tread로 확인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타이어 tread는요, 여러 모양으로 홈이 파져 있죠. 이것을 tread 패턴이라고 하는데, 새 타이어는 그 깊이가 깊은 것이고 사용하다 보면은 홈 깊이가 낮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새 타이어의 홈 깊이는 일반적으로 칠에서 팔 밀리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이 홈 깊이가 삼 밀리미터 정도가 되면은 교환 준비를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 정도로 홈 깊이가 낮아진 경우에는요, 일반적으로 주행거리 한 사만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 것인데, 영업용 자동차는 사만 킬로미터마다, 자가용 같으면 한 오만 킬로미터마다 주행한 후에 교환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안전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홈 깊이가 낮으면 낮을수록 제동거리가 길어지게 되고요. 또 노면에서 자동차가 잘 미끄러지기도 하지만 빗길 주행에서는요, 타이어가 노면에 물을 제끼고 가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서 타이어가 물 위를 떠가는 상태, 다시 말씀드리면 눈 위에서 스키를 타는 것 같은 수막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주 위험한 상태가 된다는 것이죠. 이 트레드 홈 깊이는요, 법적 기준에서도 일 점 육 밀리미터 이하 타이어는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요, 타이어 관리에서 중요한 것이 공기 압력입니다.
타이어는 아주 열악한 조건에서 견디고 있는 것이죠. 첫째, 무게도 안고 가야 되고 노면의 여러 상태에서도 견뎌야 하고 빗길, 또 눈길, 빙판길, 급제동, 또 급가속, 또 좌회전, 우회전 등 엄청 피곤을 느끼는 것이 타이어입니다. 이러한 악조건에서 타이어가 견뎌내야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타이어의 공기 압력입니다. 타이어의 공기압이 적정하지 못하면 운행 중에 자동차가 미끌려지게 되는 것이고요. 타이어 자체가 과마모가 되고 타이어가 펑크나기도 하고 타이어가 파스나기도 합니다만은 특히 공기압이 적을 때는요, 운행 중 타이어가 굴절되는 스탠딩 웨이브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주 위험한 상태가 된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이 연속적으로 이어지게 되면 타이어가 갑자기 터지는, 우리가 보통 파스라고 그러죠. 그런 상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고속도로 교통사고에서 차체 결함으로 발생되고 있는 사고 요인 중에 가장 많은 요소가 되는 것이 타이어 문제 때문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일반적으로 타이어 공기압 점검을 잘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타이어의 공기압은 어느 정도가 과연 좋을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어느 타이어이든지 간에요, 타이어 표면에 적정 공기압이 적혀져 있습니다. 타이어의 공기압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타이어 표면에 찍혀 있는 대로 넣는 것이 정답입니다. 여기에서 삼백 케이피아이라든가 또 피에스 단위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피에스아이 단, 단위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은 사십사 피에스아이만큼 넣으면 된다. Per square inch라고 하는 개념이거든요. 간혹 고속도로 주행할 때는 노면의 열로 타이어가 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십 퍼센트 더 넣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또한 현실적으로 그렇게 할 수도 없지요. 왜냐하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서울 영등포에서 부산 해운대까지 가는 자동차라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영등포에서 고속도로 입구까지라고는 한남동 인터체인지까지 올 때는 일반 공기압을 놓고 오다가 고속도로 진입하는 인터체인지에서 십 퍼센트 공기압을 더 놓고 가다가 부산 인터체인지에서 다시 공기압을 십 퍼센트 빼야 되겠죠. 일반 도로로 가야 되니까요. 해운대까지 가야 되니까요. 이렇게 하는 자동차 보셨습니까? 공기압을 더 넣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마저도 이렇게 하지 않고 있습니다. 타이어의 공기압은요, 타이어에 적혀져 있는 그 양만큼 넣도록 하십시오. 이 공기압은요, 타이어 제조회사에서 지정해주는 공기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것은요, 모든 조건에서 만족되도록 한 타이어 공기 압력인 것이고, 이 적정 공기압은 타이어 자체가 여러 주행 조건에서도 적응할 수 있도록 제작된 것입니다. 예, 타이어의 공기압의 표시 단위는요, 외국에서는 아까 보셨던 대로 바라든가 또 케이피에이라고 하는 단위를 쓰기도 합니다만 우리나라에서는 거의가 피에스아이를 쓰고 있습니다. 이 모두가 압력 단위인데요. 일 바라고 하는 것은 백 케이피에이를 얘기하는 것이고 백 케이피에이는 십사 점 오팔 피에스아이라고 환산될 수도 있습니다. 이 숫자에 대한 환산하지 마십시오. 타이어에 표시되어 있는 피에스아이라고 하는 단위만 보시면 되는데, 이 피에스아이라고 하는 per square inch라고 하는 것은요, 결과적으로 일 파운드의 힘으로 누르는 압력 단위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일 인치 면적에, 일 인치 면적에 일 파운드의 어떤 힘으로 누르는 압력 단위를 피에스아이라고 그러죠. 중요한 것은요, 타이어 판매점이나 정비공장에서 바람 넣는 호스 있죠. 그 끝에는 모두 다 이 피에스아이 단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타이어 겉면에 써 있는 그 수치만큼 그 계기판에 맞춰서 넣도록 하면 제일 좋습니다. 최근에 자동차들은요, 타이어 공기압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요, 자동차 계기판에 이와 같이 티피엠에스, 다시 말씀드려서 타이어의 공기압 경보가 들어오는 자동차가 요새는 많습니다. 이 경고가 들어오게 되면요, 타이어의 공기압에 문제가 있다라고 확인하시고 곧바로 타이어의 공기압을 적정하게 맞추면 됩니다. 이와 같이 계기판에 이와 같은 표시가 나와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글자와로 대해서 표시, 경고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을 보시고 이런 경고가 뜨게 되면 타이어의 공기압을 조정하시면 되는데, 그렇지 않는 자동차는요, 예, 자주 타이어의 공기압을 점검하는 것이 바람, 바람직한 것입니다. 또한 타이어 가격은 판매하는 곳마다 다르고 바가지 요금도 있습니다. 타이어를 구입할 때는요, 지금 장착된 타이어 사이즈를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제조회사를 선택한 후에 어쩌면 한번 인터넷을 통해서 가격을 알아본 후에 구입하는 것이 좋은 하나의 방법이 될 것입니다. 간혹 보게 되면요, 신발보다 싼 타이어라고 하는 간판을 붙인 곳도 많은데 이곳은 재생 타이어를 파는 곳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또 불량품을 팔지는 않습니다. 그 싼 이유는 유통 과정에 어떤 비용을 줄였다고 하는 의미도 있고요. 또 그래서 쌀 수도 있고요. 어느 경우는 제조일자가 많이 지난 제품이다 해서 싸게 팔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이어를 구입할 때는요, 제조일자를 꼭 확인하도록 하십시오. 이 제조일자도 타이어 겉면에 써 있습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삼십칠, 십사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숫자가 네 숫자로 되어 있죠. 네 단위입니다. 앞에 두 숫자와 두, 뒤에 있는 두 숫자를 나눠서 생각하십시오. 이게 제조일자인데요. 결과적으로 이 타이어는요, 앞에 있는 숫자는 그 일 년의 그 한 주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뒤에 있는 숫자는 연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이 타이어는 이천십삼 년에 제조된 날, 연도인데 언제 제조했느냐? 이천십삼 년도 삼십칠 번째 주에 이 자, 이 타이어를 제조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 년은 오십사 주이니까 나눠서 보니까 이 타이어는 이천십사 년 삼십칠 주 정도가 되면은 구월 초가 되겠네요. 따라서 이천십사 년 구월 초에 만들어진 타이어다, 제작된 타이어다. 이것은 꽤 오래된 타이어입니다. 이와 같이 타이어 겉모양의 겉표면에 이와 같이 제조일자가 적혀 있으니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떠한 식품을 살 때도 유통기한을 확인하잖아요. 따라서 타이어도 구입할 때 꼭 제조 날짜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타이어는 고무와 기름의 합성이기 때문에 오래된 타이어는요, 색깔이 변하는 갈변 현상이 나타나가지고 좀 누렇게 타이어가 변하기도 합니다. 이때는 고무질이 딱딱해지기 때문에 가능한 제조 일자가 얼마 안 되는 곳으로 선택하는 것이 이익인 것입니다. 이 소비자 보호법에서도 제작된 지 오 년 이상 된 타이어는 상품으로 가치가 없을 뿐더러 안전하지 않다라고 하는, 얘기하고 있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타이어 속고 사지 마시고 바가지 요금으로도 사지 마십시오. 타이어 건 표면에는 타이어의 브랜드명, 회사명이죠. 제조일자, 그 다음에 규격, 그 다음에 이 자, 타이어의 그 적정 공기압력, 그 다음에 원산지, 이런 것들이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주 확인하시고 타이어를 교환 또 내지는 구입할 때는 이 자체를 직접 확인하시는 것이 바람직하시죠. 또 그리고 타이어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십시오.
박래호TV 안전운전 삼백육십일, 오늘은 타이어 관리에 대해서 지난번에 이어서 말씀드렸습니다. 타이어 관리를 잘하면요, 연료 절감의 효과도 있고요, 오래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타이어에 대한 경제적인 득을 보기도 합니다만은 특히나 교통사고 예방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 편에서 만나 뵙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